안녕하세요. 육아맘 크리에이터 마마루시아입니다. 오늘은 아이들과 함께 더운 여름 시원하게 더위를 날려주는 팥빙수를 만들어 먹으려고 하는데요. 특히 눈꽃빙수를 좋아하는데 매번 밖에서 사 먹기는 비용 부담이 되어서 집에서 아이들과 직접 재밌게 만들어 먹어보려고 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단미 무선 충전식 눈꽃 얼음 빙수기를 이용해서 눈꽃빙수를 직접 만들어 보고 실제 아이들과 맛있게 먹어본 후기까지 함께 영상으로 전달해 드릴게요.
마마 이지야 티비.
빙수 만들 거야. 상윤아, 이쪽에 앉아야지. 누나 옆으로 앉아. 오늘은 빙수 만들기를 할 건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제는 얼음이 안 얼어서 못했고 오늘 할 거야.
상윤아, 아니야, 아니야, 거기 들어놓는 거 아니.
오, 됐다. 우와, 눈이다. 눈. 엄마, 눈 생겼어. 파묻혔어, 다 파묻혔어. 우와, 냠냠. 냠냠냠냠.
엄마 이지야 티비.
오늘은 단미 무선 충전식 눈꽃 얼음 빙수기를 이용해서 실제 눈꽃 빙수를 만들어서 먹어본 후기까지 영상으로 함께 전해드렸는데요. 어떠셨나요? 도움이 되셨나요? 저는 이번에 집에서 처음으로 아이들과 빙수를 만들어 먹어보았는데 확실히 눈꽃 빙수를 만들어주는 단미 제품을 이용하니 무선이라서 편하고 정말 쉽게 눈꽃 빙수를 갈아주어서 집에서도 바로 즐길 수 있으니 정말 좋았는데요. 특히 무엇보다도 아이들이 너무 맛있게 잘 먹어주어서 엄마 마음이 아주 뿌듯했던 하루였네요. 오늘 영상에서 소개해드린 단미 무선 충전식 눈꽃 얼음 빙수기 제품 관심 있으신 분은 제 영상 더보기란을 참고해 주시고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유용한 정보나 소개하고 싶은 제품이 생기면 다시 돌아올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마마 이지야 티비. 엄마 이지야 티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또 다른 영상도 한번 만나보세요.